안녕하세요. 일레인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을 업로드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건강에 좀 문제가 생겨서 한동안 영상 업데이트가 뜸했다가 이제서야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제 저녁에 올라온 공지 내용인데요. 그럼 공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4월 18일 현재 6,700만 개의 에센스가 staking 되어 있음으로써 이제까지 깨어진 적 없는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에센스 staking의 참여가 높은 것은 어스2 프로젝트에 대한 지속적인 기대감과 에센스의 유틸리티 확장에 대한 증거입니다. 플레이어마다 staking의 기간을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98%가 넘는 대부분의 유저들은 최장 staking 기간인 90일 staking 옵션을 선택함으로써 어스2에 대한 장기적 잠재력을 지지해주고 믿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유저분들이 에센스를 자신들이 소유한 토지 타일에 staking하고 즉각적으로 staking 보상을 받음으로써 E2V1 내에서의 여러 기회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멘타르 staking이 중요한 이유. 멘타르 staking은 즉각적인 staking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 외에도 게임 플레이의 경제 시스템에서도 아주 중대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앞으로 공개될 예정에 있는 어스2 호스 미니게임은 land staking이 기본 조건으로 되어 있습니다. 에센스가 staking 되어 있는 멘타르를 통해 무리들을 유인하고 전투할 수 있는 상대방을 만들어냄으로써 에테르를 farming하거나 전리품 및 여러 다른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보장된 에테르. 매일 탐지되고 수집되는 일정 기간 후 불안정해지고 raiding의 대상이 되는 에테르와 달리 멘타르의 staking을 통해 생성되는 에테르는 raiding의 대상이 되지도 않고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으며 자동적으로 누적이 되게 됩니다. 에센스 유틸리티의 미래. 멘타르 staking은 현재까지 소개된 여러 에센스의 유틸리티 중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코심에서 원자재를 전환시키는 프로세스를 담당하는 weaver와 같은 새로운 시스템이 계속 추가됨에 따라 플레이어들은 소유한 land의 부가가치를 최대화하기 위해 에센스를 어느 곳에 사용해야 할지를 정하는 중대한 결정들을 해야 할 것입니다. 멘타르의 에센스 staking하는 방법. 멘타르 staking은 에센스를 멘타르에 staking함으로써 그 보상으로 0.4%에서 158%에 이르는 추가 에테르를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에센스를 멘타르에 staking하게 되면 property 역시 판매를 할 수 없도록 잠금 상태가 된다는 점입니다. 그럼 에센스를 staking하는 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필 페이지로 이동하여 멘타르 staking 버튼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 property tier를 선택합니다. Special tier 1 property와 EDC가 남아있는 property, 일반 tier 1 property, 그리고 tier 2 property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property의 크기를 선택합니다. 네 번째, staking 기간을 선택합니다. 10일, 30일, 60일, 그리고 90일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멘타르 staking을 할 때 알아두실 것은 같은 카테고리 안에 포함이 되는 타일들에 대해 시스템상에서 정해놓은 순서에 따라 차례대로 staking할 타일이 자동적으로 선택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staking하고 싶은 타일을 원하는 대로 개별 설정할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최소 단위의 staking 가능한 에센스 수는 200 essence로 1타일당 2개의 essence를 staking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 100타일 이상이 선택한 카테고리 안에 있을 때에 staking을 할 수 있게 됩니다. staking을 한 후에는 staking의 현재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 Active Stakes라고 되어 있는 탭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공지사항의 마지막 부분에 전자지갑에서 어스투의 계정으로 에센스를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민감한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공지사항을 확인하시고 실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지 내용은 이상이었는데요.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쉬었던 지난 한 달간 아바타 생성과 관련된 공지사항과 어스2 호스 전투 mechanic 세 번째 공지 내용이 올라왔었는데요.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조금 늦었지만 이 두 가지 공지 내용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쉐인이 살고 있는 호주는 현재 부활절 휴가로 다음 주 월요일까지 공휴일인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long weekend 같은 편안한 주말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